시민여러분, 정말 오늘 감격스럽습니다. 30년 동안 특정 정당의 지배 하에서 추락하던 부산이 이제 새롭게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부산의 정치 권력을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부산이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위대한 선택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그러한 각오를 다시 다집니다. 앞으로 그야말로 이 평화의 시대에 부응하고 또 경제 살리기에 앞장서는 이러한 아주 시민의 삶을 크게 증진시키는 부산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께서 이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도도하게 흘러오는 이 역사의 물결을 갖다가 거스를 수는 없다는 것을 정치권에 경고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전부 우리들의 사고도 바꾸고 탄력적으로 모든 문제에 대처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다시 이 정치 권력을 바꾸는 방법밖에 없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유언비어라든지 이 가짜뉴스 때문에 상당히 참 어렵고 힘들었습니다만은 그거보다 더 힘든 것은 그야말로 살기 어렵고 힘든 시민들께 확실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삶을 더 발전시킬 수 있겠다는 해답을 드리지 못한 데 대하여 아주 더 힘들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시민들과의 좀 더 많은 소통, 또 더 많은 분들의 의견들을 수렴해서 바로 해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은 앞으로 싱가포르나 홍콩에 못지않는 이 시민이 행복한 동북아 해양 수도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보세요.
이러한 동북아 해양 수도를 통하여 경제를 부흥시키고 또 시민의 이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시정을 또 아울러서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일은 우리 정치 발전을 위하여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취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통화를 하지 못했습니다만 앞으로 통화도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사진 기자들 위해서 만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